안녕하세요. 노쌤입니다. 오늘은 방정식에 대해서 얘기해보고 방정식의 가장 기초인 일 차 방정식의 식을 세워서 푸는 연습을 해볼게요. 일단 우리가 어떤 모르는 값을 구하기 위해서 식을 세우고 그 식의 등호가 있다면 이걸 방정식이라고 불러도 좋아요. 그리고 그 모르는 값은 주로 알파벳 X를 이용해서 쓰고, 그 다음에 등호라는 것은 여러분들도 익히 알고 있는 이 기호를 등호라고 해요. 그리고 방정식에서는 이 등호를 기준으로 왼쪽에 있는 식을 좌변, 오른쪽에 있는 식을 우변이라고 하는데, 좌변과 우변이 같다는 게 확실하면 우리는 좌변과 우변에 어떤 똑같은 값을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눌 수가 있어요. 물론 나눌 때 영으로 나누는 건 안 되지만, 그래서 요걸 이용해서 우리가 이 방정식을 풀어볼 거예요. 일단 여기 있는 두 문제는 일 차 방정식이 될 텐데, 왜 어떨 때 일 차 방정식이라고 부르고 이 차 방정식이라고 부르는지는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이번 달에 받은 용돈 십일만 원은 지난달에 받은 용돈의 두 배보다 이만 원이 많다. 지난달에 받은 용돈은 얼마인가? 그러면 지난달에 받은 용돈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수학에서는 일반적으로 구하라는 값을 미지수 x로 놓으면 돼요. 변수이기도 하죠. 그래서 지난달에 받은 용돈을 x라고 하면 십일만 원은, 십일만 원이랬으니까 십일만 원은 지난달에 받은 용돈의 x 두 배니까 곱하기 이를 해준 거보다 이만 원이 많다. 이렇게. 그래서 일단은 이 식 그대로 x값을 구하는 과정을 해볼게요. 여기 지금 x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우변에 x만 남기는 게 우리의 목표예요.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양변에 똑같이 플러스 이만 원이라고 돼 있는 걸 없애줄 거예요. 이걸 없애주기 위해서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여기서 빼기 이만 원을 해줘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양변에 똑같이 빼기 이만 원을 하면 십일만 원 빼기 이만 원은 x 곱하기 이에서 여기도 이만 원이 있는데 똑같이 이만 원을 빼주면 양변에 똑같이 이만 원을 빼준 거죠. 지금 우리가 아까 말한 여기하고 십일만 원은 여기까지는 윗식에 있는 식이고 양변에 똑같이 이만 원을 빼준 거예요. 아까 방정식의 성질이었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 식을 풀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는 구만 원이 될 거고 여기는 x에다가 이를 곱한 것만 남겠죠. 왜냐면 플러스 이만 원 마이너스 이만 원은 영 원이니까. 그리고 여기서 x를 구하고 싶으면 x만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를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역수를 곱해주면 돼요. 이에다 이분의 일을 곱하면 일이 돼서 일 엑스는 x라고 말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x는 그럼 여기도 구만 원에다가 이분의 일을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약분하면 이, 사, 팔이고 일이 남으니까 이, 오, 십 해서 이렇게 사만 오천 원. 그래서 지난달에 받은 용돈의 금액은 사만 오천 원이 되는 거예요. 자, 지금은 처음이라서 이렇게 주절주절 설명을 했지만 사실은 좀 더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리고 이 방정식을 풀기 위해서 똑같은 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누면 된다는 건 아는데 뭘 더하거나 빼고 곱하거나 나눠야 할지는 문제를 자꾸 풀다 보면 알게 되는 경우도 있고, 당연히 똑같은 값이 어떤 값이 더해져 있을 때는 똑같은 값을 빼면 되고 어떤 값이 빼져 있을 때는 똑같은 값을 더하면 돼요. 그리고 곱해져 있을 때는 같은 값으로 나누면 되는데 그걸 바로 역수라고 말해요. 그래서 일단 두 번째 문제도 풀어봅시다. 냉장고 안에 있는 멜론 두 개는 사과의 개수의 세 배보다 네 개가 적다. 근데 원래 일 번에선 그냥 풀었지만 이 번부터는 제대로 좀 더 수학같이 해볼게요. 멜, X가 있는 항을 수학에서는 좌변에 쓰는 게 보편적이에요. 그래서 사과의 개수를 구하랬으니까 사과의 개수를 X라고 할 거고, 사과의 개수의 세 배보다니까 삼 곱하기 사과의 개수 X, 네 개가 적댔으니까 빼기 사는 멜론의 개수 두 개, 이렇게 X가 있는 식을 왼쪽에다 썼죠. 이게 좀 더 일반적이에요. 그리고 사실은 이렇게 숫자와 알파벳이 곱해져 있는 경우 곱하기는 생략할 수 있고 숫자를 먼저 써서 이건 사실 좀 더 방정식답게 쓰면 삼 엑스 빼기 사는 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아까는 이만 원이 더해져 있었으니까 양변에 이만 원을 뺐지만 이번엔 사가 빼져 있으니까 양변에 사를 더해주면 똑같을 거예요. 그래서 삼 엑스 빼기 사인데 더하기 사를 해준 대신 여기 이에다도 똑같이 더하기 사를 해줘요. 그러면 빼기 사 더하기 사는 영이 되니까 삼 엑스만 남고 이쪽은 육이 되는 거죠. 그러면 벌써 이미 아는 친구들은 삼에다가 x를 곱해서 육이 됐으니까 x는 이겠네 알겠지만 이 과정은 양변에 뭘 해준 거냐면 삼의 역수인 삼분의 일을 똑같이 곱해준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약분돼서 이쪽은 일 엑스가 되고 여기는 약분돼서 이가 되는 거죠. 이 과정이 방정식을 푸는 과정이고 여기서 나온 x는 이라는 이 사과 개수가 바로 이 방정식, 일 차 방정식의 해가 되는 거예요. 이거의 해 또는 나중에 보면 근이라고도 말해요. 자, 이렇게 연습을 해보셔도 되고 그 다음에 다른 문제집이나 교과서에 있는 일 차 방정식 단원을 찾아서 좀 더 식을 세우고 연습해 보셔도 되고 질문이 있으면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대답해 드릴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